오늘 여행지는 해남에 위치한 산이정원. 넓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입장권을 구매하면 정원으로 향하는 길이 열립니다. 카페 패키지로 예매하면 음료까지 함께 즐길 수 있어 더 알뜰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잔잔한 음악처럼 바람이 스며들고 햇살은 나무집 사이로 부드럽게 떨어집니다. 이곳 산이정원은 생각보다 훨씬 넓어요. 자연과 예술, 그리고 감성이 어우러진 총 15개의 테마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원의 주요 구역은 맞이정원, 바람의정원, 약속의 숲, 하늘연못, 소망이문, 미러가든, 바람이길, 허수아비정원, 하늘마루, 반영의정원, 사슴이숲, 석양길, 기억의정원, 플레이가든, 카페가든. 각 구역은 서로 다른 분위기와 이야기를 품고 있어 걷는 순간마다 새로운 감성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언덕 위로 하늘정원이 보입니다. 두 팔을 벌린 대형 조각상이 정원의 중심에 서 있고 하늘과 인간의 조화를 상징하는 그 모습은 햇살 아래에서 한층 더 웅장하게 빛나요. 그 옆에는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파크골프장. 잔디 위에서 공을 치는 소리와 웃음소리가 어우러지며 자연 속의 여유로운 오후를 완성합니다. 햇살이 머물고 바람이 춤추며 물소리가 잔잔히 흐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정원이에요. 조금 더 걸어가면 바람이 불 때마다 맑은 금소금을 내는 긴 쇠파이프 조형물이 등장합니다. 울려 퍼지는 소리에 맞춰 정원 전체가 하나의 음악처럼 느껴지는 순간이에요. 바람과 빛이 어우러진 이곳은 누구에게나 잠시 멈춰서서 하늘을 바라보게 만드는 장소입니다. 그 다음 나타나는 곳은 순백의 하얀 바람개비 정원, 바람개비가 줄지어 서서 돌아갑니다. 햇살에 반짝이는 그 모습은 순수함과 평화를 상징하는 듯 고요하고 아름다워요. 그리고 이어지는 길, 2050 탄소 중립을 상징하는 약속의 숲. 지구와 우리가 함께 숨쉬는 미래를 약속하며 2050그루의 나무가 심어진 공간입니다. 약속의 숲 바로 위쪽에는 서약의 정원이 있습니다. 결혼식이 거행되는 야외 예배당과 신부대기실로 구성된 공간으로 건물이 너무 예쁘게 지어져 있어서 많은 분들이 발걸음을 멈춰요. 다만 실제로 이곳에서 야외 결혼식을 올린 커플이 얼마나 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현재는 주로 포토존이나 웨딩스냅 촬영 장소로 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약속의 숲 끝자락에는 햇빛이 물 위로 반사되어 반짝이는 물이 정원이 펼쳐집니다. 물 위에 비친 하늘과 나무의 그림자가 흔들리며 정원의 마지막 장면을 고요하게 완성합니다. 산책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발걸음이 향하는 곳, 정원 속 브런치 카페, 산이정원 카페. 1층은 사진과 작품이 전시된 갤러리 공간, 2층은 통창 너머로 정원의 정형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카페 공간이에요. 벽면에는 미디어 월이 설치되어 정원의 사계절과 풍경이 영상으로 흘러갑니다. 마치 자연 속 전시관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오늘의 메뉴는 프렌치 토스트 2개, 정원 치아바타 샌드위치 1개, 바닐라 라떼와 카페 라떼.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면 잔잔한 음악과 햇살이 어우러져 완벽한 힐링의 순간이 됩니다. 마음이 쉬어가는 곳, 오늘의 여행 해남 산이정원 추천드립니다.